나는 혼자서 생활을 하고 있는 뇌병변 언어 중복장애 1급이다. 오늘은 생일을 맞이한 친구의 서프라이즈 생일을 위해 내가 직접 생일상을 준비하기로 결심했다. 누구를 부를까? 일단 주인공인 문순씨. 고병호 선생님? 아니, 고병호 선생님 빼고 초원이? 이렇게 두 사람을 초대하기로 했다. 나는 몸이 불편해서 혼자서는 제대로 된 요리를 할 수 없다 보니 정기적으로 방문해서 가사를 도와주시는 도우미 선생님께 도움을 요청했다. 도우미 선생님은 나에게 큰 도움이 되고 있다. 빨래, 요리, 청소 등 많은 부분에서 나를 도와주신다. 오늘 또 오후 3시에 오셔서 친구의 생일상 준비를 도와주기로 했다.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요리가 무엇이 있을까 고민을 한다. 우선 생일에 빠질 수 없는 미역국, 내가 좋아하는 잡채, 소세지전을 준비하기로 했다. 아침 일찍 마트에 가서 혼자 장을 보기로 했다. 혼자서 음식 재료를 사와야 하는 일은 몸이 불편한 나에게는 매우 힘든 일이지만 친구를 위해 이 정도 수고는 매우 거뜬하다.
진짜 알지 않을 거야.
아이고, 상유씨, 상유씨 미안해. 아이고, 내가 정신머리가 없네. 아니, 버스기사 양반이 목 아파, 목 아파. 내가 졸다가 너무 더워서.
뭐
아이고, 상유씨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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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이고, 이게 뭐래. 아, 좀 기다리지. 아, 일이 태산이네. 친구들 몇 시에 온댔죠? 상유씨 괜찮아, 괜찮아. 내가 도와줄게. 자, 이제 상유씨는 여기 식탁에 앉아서 좀 쉬고 있어요. 그게 다 도와주는 거니까. 아이고! 가만히 있으라니까 왜 칼을 떨어뜨리고 난리야. 다쳐요, 다쳐. 상유씨 저리 가서 식탁만 정리하고 쉬고 있어요. 옷도 갈아입고. 방해야, 방해.
그게 물때의 방향이 내가 이 아이들이 다 아닌데요. 아이, 저 아닌데요.
아, 왜 소리를 지르고 난리야. 칼이랑 위험하잖아. 내가 도와준다는데 왜 성기를 내고 난리야. 상유씨 진짜 왜 그래?
상영이 왜니? 내 차례니?
이게 무슨 소리지?
상우야, 감독 생일 축 만들어서 내 마음 감동이야.
아이고, 국 다 식겠어요. 다 같이 식사하시죠.
<clears throat> 상유씨 미안해요.
뭐가요?
아니 상유씨 안 그래도 늦어서 미안한데 나는 빨리 도와주려고 하는데 상유씨가 막 화를 내고 그러니까 내가 말을 막 그렇게 했어요. 상유씨 미안해요.
제 전지가 제가 나를 쳐줘 없어서 내가 아예 진짜 돌아오도 내가 알지 제가 알고 이분들 근데 저저와 제저 제저할게요. 이거 좋아해 주자 감사합니다.
상우야, 선생님 감동이야. 나 노래 안 불러줄 거야?
그래, 그래, 우리 노래 불러요.
그래, 우리 즐거운 생일 축하하고 상유씨 미안해요. 우리 다음에는 잘해보게요.
에?
우리 문순 씨 생일 축하 노래 한번 불러줄까요?
네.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문순 씨 생일 축하합니다. 우! 자, 이제 밥 먹읍시다. 자, 이제 밥 먹읍시다.
네, 정말.
얼른 문순이도 밥 먹고. 맛있게 먹어요.